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8절이 되겠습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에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구원의 놀라운 약속, 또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인 이 구원의 선물을 오늘 기도해 주신 김병화 집사님의 기도처럼 새생명 축제가 있는 이 거룩한 한 달 가운데 오늘 처음 교회에 등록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또 방황하시다가 다시 교회에 등록하시는 분들, 또 기존에 우리 성도로서 시냇가 푸른나무교회 성도로서 함께 예배하셨던 오늘 한 시간 한 시간 드려지는 모든 예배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약속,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이 우리의 심령과 각자의 마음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목사인 저도 그렇지만 구원에 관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착각은 자유지만 착각하면 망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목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에 관한 문제에서 제 스스로도 좀 고민되고 또 어려웠던, 또 착각하고 있던 그 구원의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등록한 성도라고 하면 직분에 상관없이 장로님이든 권사님이든 누구든지 새가족 양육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교구 목사인 저에게 이분이 새가족 양육을 받고 나서 그 새가족 양육을 받는 과정 가운데 구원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구원을 어떻게 받게 되었는지, 또 구원을 받았는지 이러한 질문들을 기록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구원에 관하여서 이렇게 기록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그 새가족 양육을 마치고 올라오는 새가족 양육 보고서의 내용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구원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어떤 약속의 말씀은 없이 내 스스로 생각하는 구원의 다양한 이유, 아니면 한 번도 구원에 관하여서 생각해보지 못했던 분들까지 시작해서 다양한 이 구원에 대한 생각들과 마음들이 이렇게 보고서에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도 이제 각 가정을 심방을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젊은 가정이든 아니면 연세 있으신 장로님이나 권사님들의 이렇게 가정이든지 간에 그 심방 가운데 가장 먼저 질문하고 나누는 것이 이 구원에 관한 질문이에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구원받는 것을 믿으십니까? 라는 질문으로 심방의 시간에서 많은 대화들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때도 이 심방의 시간에도 이미 저희 교회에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 하셨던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에 관하여서 좀 제가 좀 표현이 좀 그럴 수 있지만 착각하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착각에는 다양한 착각이 있겠지만 정리를 해보면 크게 두 가지의 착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두 가지의 착각으로 구원에 대한 생각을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착각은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그 구원의 이유가 나한테 있다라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내가 그동안 교회에 다닌 연조가 있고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봉사한 지난날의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목사님 당연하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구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어보면 목사님 당연하죠. 제가 당연히 구원받았죠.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주 당연하게. 그러시면서 제가 교회를 몇 년 동안을 섬겼는데요. 또 얼마나 많은 성가대의 사역들을 했었는데요. 한때 저도 구역장으로 정말 열심히 섬겼던 때가 있었는데요. 당연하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죄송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아주 큰 착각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오래 수고하고 오래 교회 다니고 많은 봉사를 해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약속이 없어요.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성경에는 그러한 약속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에 관하여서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실 때에 많은 봉사와 수고와 노력을 통하여서 얻는다고 하는 약속이 성경 그 어디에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이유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면 구원에는 차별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많이 봉사하면 좀 크게 구원받고 적게 봉사하면 적게 구원받는 그런 좀 차별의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구원은 그런 차원이 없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문제만큼은, 하나님께서 구원이라고 하는 이 일을 이루시는 일만큼은 그 어느 누구도 차별 없이 동일하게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만 보아도 다양한 성도님들이 함께 계시고 또 다양한 모습을 가지신 성도님들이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는 연령도 다양하고 성별도 남성, 여성 다양한 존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모두가 함께 구원받은 존재로 우리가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에요. 그 안에 구원에 어떠한 차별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러한 착각, 내가 어떠한 수고와 노력으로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는 이 착각은 그래도 다행인 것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구원에 관한 착각의 이유를 생각해 보면 이건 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착각은 이 첫 번째 착각과 좀 반대되는 착각인데요. 나는 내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권사님이신데도 권사님 천국 가실 수 있겠어요? 그러면 아, 목사님 제가 조금 부족해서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좀 더 이렇게 뭔가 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 의외로 많습니다. 권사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젊은 세대에게도 이 구원에 관하여서 물어보면 아직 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구원받기에 저는 아직 좀 무엇인가 부족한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죄송하지만 이것도 동일한 착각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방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부분에서 착각을 하는데, 혹시 이 새벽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있는 이 주일, 이 새벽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이런 착각 가운데 혹시 빠져 계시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의 짧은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착각이 우리 안에 무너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오늘 함께 초청받고 오는 새가족들에게도 이 착각이 없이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구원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안에는 이와 같은 두 가지의 착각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방법이 아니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에베소서 2장에도 특별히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게 되면 짧은 한 문장이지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성경은 명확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는, 여기서 그는 예수님입니다. 이 앞부분에 에베소서 1장 쭉 그 부분까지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짧은 한 절이지만 우리의 상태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우리는 죄로 죽은 존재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죄로 인하여서 죽은 존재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얼마나 비참한가, 또 이 모습이 어떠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가 이어지는 2절과 3절에서 아주 정확하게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우리의 원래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마음이에요. 근데 그때의 모습을 이제 자세히 보게 되면 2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때 우리가 아직 구원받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냐면 우리의 삶의 방식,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공중권세 잡은 자, 그리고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르는 그러한 존재였대요. 쉽게 설명하면 마귀, 사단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그 삶의 특징은 3절에 이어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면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 가운데 가인이 등장합니다. 가인은요, 자신이 원하는 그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어떠한 일을 하게 되냐면 자신의 아우 아벨을 죽이는 살인의 일까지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 욕심에, 자기 생각에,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생각했던 사울 왕도 마찬가지죠. 자기 생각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계속해서 더 왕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다음 이어서 세운 다윗 왕을 죽이려 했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상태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내가 원하는 것과 맞지 않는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살인이든지 간에.
사람을 죽이는 엄청난 이 일에도 내가 원하는 것과 맞지 않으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의 모습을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한 이 말은요, 좀 되게 되게 좀 우리한테 무시무시한 말이에요. 너무 이 단어를 묵상해 보니까 제 마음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자녀라고 하는 말은요, 절대로 끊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의 인간의 관계에서 부모와 자식은 어떤 법적으로도 모두 이렇게 끊을 수 없는 유일한 관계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예요. 이 관계는 어떻게 끊을 수가 없어요. 뭐 입양을 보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과 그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난 나의 존재는 절대로 바뀌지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상태로 있냐 하면 그 마귀 사단의 그 영향력 아래서 절대로 헤어나올 수 없는 존재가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좀 끊어버리고 싶은데 내 스스로 끊을 수 없는 것. 내가 아들로서 부모님과의 관계를 말로는 끊을 수 있지만 실제로 그 관계를 끊을 수 없는 것처럼 내가 어떻게 해서든 그 관계를 끊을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다시 1절에 가게 되면 죽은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결론적으로 생각해 보면 마귀, 사단을 쫓아 사는 우리의 삶, 그리고 그 영향력 아래서 절대로 헤어나올 수 없는 우리의 존재, 결국 죽어있는 우리의 존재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쓴다고 한들 그것을 통하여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구원받을 만한 그 어느 것도 얻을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스스로 무엇인가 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을 가장 먼저 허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착각을 다시 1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 말씀을 4절부터 6절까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 안에 있어서 구원의 놀라운 가능성은요, 나는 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셨지만 그 죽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신 놀라운 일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일이에요. 사도행전 2장 32절에 보게 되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아주 중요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를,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이 놀라운 일에 증인된 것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중요한 사명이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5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도 살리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살아날 수 없지만, 나는 절대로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착각, 두 번째 이 어려운 구원에 대한 착각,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그 착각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깨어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의 착각에 대한 결론을, 구원을 성경은 이렇게 한 문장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으셨던 본문 마지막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시는데 내가 살아난 것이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시는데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준 선물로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무엇을 해서도 아니고 내가 할 수 없어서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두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존재입니다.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함께 받은 존재예요. 오늘 함께 새생명 축제가 드려지는 이 시간 가운데 초청되어서 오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역시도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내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어 라는 착각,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는 이 모든 착각을 내려놓고 할 수 없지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선물에 감사하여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날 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주변의 수많은 영혼들과 함께 나누는 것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증인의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우리가 이 거룩한 하루를 보내며 거룩한 주일을 보내며 생각해야 할 구원의 놀라운 선물인 것입니다. 구원의 착각이 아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놀라운 구원의 약속 가운데 오늘도 감사하며 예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신 이 구원의 놀라운 선물의 기쁨이 더욱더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의 모습에서 무기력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때로는 내가 섬긴 수많은 일들 안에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오직 은혜로 나를 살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하며 봉사하며 섬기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은혜로 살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살게 하신 하나님, 절대로 헤어나올 수 없는 그 굴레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에 감격하여서 예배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놀라운 선물을 생각하며 예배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을 나누는, 이 놀라운 구원의 기쁨을 나누는 한날 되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귀 사단의 굴레에서 헤어나와 하나님의 자녀된 이 놀라운 삶의 기쁨을 나누는 것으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의 순간순간들마다, 또 각 부서의 예배의 자리자리마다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 놀라운 구원의 기쁨들이 넘쳐나는 한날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들 때문에, 때로는 내가 수고하고 봉사한 일들 때문에 착각하여서 구원의 이 놀라운 약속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살리셨으며 오늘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 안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예배하는 한 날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길 소망합니다. 세상에 그 굴레에서 아직도 헤어나오지 못하는 심령들이 하나님 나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한날 되어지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우신 은혜에 감격하는 예배의 시간들이 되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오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로 나타내 주옵소서.